얘를 살리신 겁니다, 주인님께서. 레알로다가. 아, 아. 자, 어서 갑시다.
일단 이 게임은 망게임이에요.
네네. 네, 네? 어, 어떤 게임?
사십 시간 했는데 던질 게 없습니다. 빨리 환불하세요.
주, 주인님, 화, 주인님, 환불하라고요, 이거를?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주인님을 만나서 열심히 게임을 하면 할 거예요. 전 아직 환불 유효 시간이 있지만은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주인님! 위험해요! 추방자 자식이! 씨발! 씨! 씨! 조져, 조져, 조져! 이 추방자 더러운 죄를 짓고 살았지! 죽어라! 어, 좋았습니다! 샤샷! 아이템을 가져가세요, 주인님! 어, 제가? 오! 아이템을 주세요, 주인님! 어! 주인님! 제, 제게 부러졌어요. <laughs> 제, 제 곡괭이가 부러졌습니다. 어, 횃불도 만들 수 있나? 어, 왜, 왜 안 만들어져? 어! 어, 뭐야, 이거? 어! 주인님, 악어입니다, 악어! 악어입니다, 악어! 우와! 악어가 주인님을 쫓아가요. 우와! 조심하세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에이, 주인님이 도망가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타겟팅이 안 됐습니다. 어휴. 도망치세요, 주인님! 제가 어그로 끌게요! 엘렐렐렐렐렐렐렐! <laughs> 도망가, 도망갔습니다. 도망갔습니다. 주인 저를 버리고 가는 건가요? 어휴. 저를 지금 버리고 도망가는 건가요? 아, 휴, 아닙니다. 주인님 믿었습니다. 어. 어? 주인님 뒤에 사람 있는 것 같아요. 저 나무가 쓰러지는 거 보세요. 저 나무 저 멀리 있는 거 보세요. 저 저기 사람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나무가 쓰러졌어요. 어? 악어가 오네? 아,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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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어. 어, 일단 도망치세요. 악어가 옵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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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악어 새끼 다, 저 뭐야? 계속 오네, 저거? 도망치세요. 제가 레알로다가 제가 좀, 어? 혼내겠습니다. 야, 새끼야, 씨발 새끼야. 야. 가라. 이 씨발 새끼가, 씨. 제가 혼냈습니다. 도망치세요. 사부님 도망치세요. 제가 혼을 냈습니다. 사부님! 이 새끼가, 씨발놈이 사부님을 깝쳐, 이 개새끼가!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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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 어, 뭐지? 어, 뭐지? 이 자연의 힘을 극복할 수 없었는데 뭐지? 갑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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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예, 잡아서 제가, 자, 크로커다일 그 있죠? 제가 그 유명 브랜드 제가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슈바라마, 슈바라마, 슈바라마. 싸우세요, 싸우세요. 그렇지, 개피입니다, 이 새끼. 그렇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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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씨발, 오잉, 띠용? 어, 어디 슈바라마. 잡아, 잡아, 잡아. 크로커다일 현상금 칠천만 벨입니다. 잡으세요. 우후! 지렸습니다. 와.
우후! 미쳤습니다, 사부님. 스승님 오셨습니다. 아이템이 없네? 우와, 아이템이 왜 없지? 그 아이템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아요. 우와, 칼 뭡니까, 스승님? 저도 그 칼을 전수해주세요. 그 칼을 갖고 싶습니다. 꼭 전수해주세요. 아, 띠용! 띠용! 우와, 스승님 덕분에 저는 한층 더 성장하였습니다. 저 혼자 있으면은 이 성장은 절대 있을 수 없을 거예요. 자, 앞을 향해 나갑시다, 스승님. 문명을 향해. 어? 어? 어?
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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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스승님, 이게, 이 공간이 자꾸 흔들, 깨집니다. 예? 예? 어, 그거 어떻게 합니까? 어, 스승, 스, 스승님! 스승, 스승님! 어이! 이, 이 공간이! 어, 어, 이 공간 이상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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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도, 돌검이야, 일단 돌검. 어, 어? 오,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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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스승님? 어, 스승님, 괜찮으세요? <laughs> 씨발, 게임. 여기가, 일, 일단 여기 말고 저 밑에 한번 가봅시다. 스승님! 스승님 괜찮으세요? 어, 어, 어. 이쪽입니다, 이쪽.
아파요.
아, 됐다. 이제 됐다. 렉이 너무 심해요. 어, 옵니다. 뒤에 하이에나! 조심하세요! 씨발! 레알로다가! 레알로다가! 아, 씨. 와, 씨. 스승님, 우리 산적할래요? 우리 미쳤는데? 우리 산적해요, 산적. 고기 산적 말고, 우리, 우리 정도면은 쉽게 약탈할 수 있을 겁니다. 뒤에 하나 더 와요! 레알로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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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레알로다가! 어? 우리, 우리 산적해요. 우리 이래, 이래갖고 막 하고, 어때요? 칠십 대 삼십. 제가 삼십 가드 칠십하고, 네, 들려요.
들려요?
이제 들려요. 들려요.
그 뭐냐, 그 채팅 아직 안 보이시면은 그 Alt Z 누르라는데
아, 알트제트는 다른 거예요. 어휴, 다른 거, 다른 거. 채팅만 안 보여요. 채팅만. 호.
그냥 갑시다 그러면.
네네. 안내해요, 안내. 아, 그래. 이거를 밑에 대해서 먹자.
어, 오른다, 오른다, 오른다. 와, 오른다, 오른다. 오르, 오르긴 오른다. 오른다, 오른다, 오른다. 야, 오르긴 오르지? 배고픈 거. 조심하세요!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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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괜찮으세요? 렉 때문에, 렉 때문에. Sorry, sorry man. 씨발, 씨발! 건건내라인! 어검술 이격음! 동기어진! 치앗, 치앗! 치앗! 허리앗! 치앗! 하하하! 스승님, 제가 혼자 잡았습니다. 스승님도? 어. 아. 스승님, 걱정 마세요! 치앗! 이격음! 어검술 건건내라인! 어, 이격음! 치앗! 허리앗! 치앗! 헛! 치앗! 아, 아, 이런 부상을 당했습니다. 아, 스승님, 제가 살짝 부상당했습니다. 살짝 좀 많이 아픕니다. 아유, 아유, 다리를 삔 것 같습니다. 다리를, 다리를 삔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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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됐네요. 됐, 됐습니다. 채팅이 보이다 말다 보이다 말다 하네 자꾸. 어우씨, 가자 가자. 어. 스승님, 저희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문명을 발전시킨 걸까요? 무, 문명을 발전시킬 건가요? 와, 내 검 개좋다, 검.
아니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알겠습니다, 스승님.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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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승님. 어, 스승님 위험하십니다! 스승님! 어, 스승님! 진짜 위험해요! 야! 아, what! What! 스승님 괜찮으세요? 챗! 헛! 헛, 됐다. 스승님 괜찮으세요? 헛! 저, 어, 아, 이 자식이 스승님을 감히 이런 건방진 녀석. 어. 괜찮으세요, 스승님? 아, 진짜 가셨네. 아유.
뭔 일이야?
이 보세요. 이 녀석이, 이 big hyena man이 스승님을 공격해서 저도 싸웠습니다. 당신의 안전을 제가 보장해드렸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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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유, 스승님 기쁠 때만 하는 그 제스처 아주 좋습니다. 자, 갑시다. 좋아요. 돌곰 너무 좋은데, 돌곰. 건방진 녀석. 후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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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너무 잘 싸웁니다. 소렷! 헛! 솥! 그렇지! 아, 좋았어. 오, 저기 뭐 넘, 넘어진 거 사람이 있습니다. 저기 사람이 있습니다. 저 나무가 넘어지는 거 보니까 백 퍼센트 사람입니다. 헛! 어!
죽이러 갈까요?
어. 네, 근데 저 지구력이 약간 아쉽습니다만 가요, 가요. 우리 죽일 때 죽입시다. 죽이러. 어, 내가 지구력이 없어 저거. 어, 같이 가요.
가요, 가, 가요. 허! 허. 어, 이게 바오밥이구나. 이게 바오밥, 바오, 바오밥이구나. 가요, 가. 가자. 저기에 집이 있어요, 집. 저 집에 한번 가봐요. 가자! 허! 저 폭포에 집이 지어져 있어요. 으! 헛! 헛! 저는 지구력이 너무 다해서 점프가 안 됩니다, 스승님. 허! 허! 스승님! 밟고 올라가세요! 스승님! 제 머리를 밟, 제 머리 밟고 가세요. 그렇지! 제 머리를! 오! 하이! 제 머리를 밟고 올라가세요.
돌아가죠.
아, 네. 라저가 아니고 돌아가죠? 네. 아! 왜? 라저가 아니고 돌아가죠구나. 아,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샷! 젤! 얘가 젠다 아니야, 젠다? 젤다, 샷! 가젤, 가젤! 괜찮으세요? 샷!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스님, 저희의 다음 종착지는 어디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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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 네, 예, 예.
렉이에요.
<clears throat> 네, 네. 예, 렉이요? 아니요? 예. 아, 아 렉이니까 렉 걸리면은 잘 안 들리잖아, 이게. 예. 어! 동굴, 동굴, 동굴! 동굴입니다, 스승님! 동굴입니다, 동굴!
뻔뻔뻔뻔뻔.
어? 이쪽이
들어가면은, 들어가면은 최대 체력 따라요.
뭐라, 뭘, 뭘 빨아요?
최대 체력 따라요.
안에 뭐 있는데요?
검이요.
어? 검이요? 그럼 얻으면 되잖아요. 거...
들어가 보세요.
일단 먼저 갑니다. 어? 스승님 괜찮습니다. 스승님 괜찮아요. 어? 안 닿는데? 어, 뭐야? 검이야? 아, 검 말고 검이요? 스승님 어디 계세요? 스승님! 스승님! 아이, 왜 버리고 가면 어떡합니까?
아니, 스승님 왜 저를 버리고 가셨어요? 전 정말 위험했다고요.
최대치를 보세요.
에게? 별로 깎이지 않았는걸요? 스승님, 그릇이 좀 작아. 겁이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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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마리씩 맞죠? 어, 어, 개징그러워. 어, 저 엉덩이 더, 저 엉덩이, 엉덩이 건건대나 영검 소리, 영검. 그렇지. 어, 샤샷.
또 남았네 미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걱정 마세요, 치약. 그렇지, 괜춘. 어, 아, 괜찮으셨, 괜찮으세요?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 가죠, 가죠. 오, 문명이다, 문명. 들어가요, 들어가요. 헐, 대박. 실례합니다. 아무도 계세요? 어! 스승님! 최악! 최악! 어, 역시 스승님이십니다. 제가 가기도 전에 기백으로 잡다니 대박, 대박. 스승님, 여기 문 열려 있어요, 문. 어, 왜 안 올라가죠? 스승님, 여기, 여기, 오, 요, 스승님! 여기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 스, 스승님? 여기 저희 집이에요, 저희 집! 저희 집, 저희 집, 저희 집! 어.
문 닫으면 우리 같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 여기도 있잖아. 오른쪽도 갈 수 있잖아요. 괜찮아요. 저희 집이에요, 저희 집. 이제 여기서 우리끼리 오순도순 사는 거예요. 아이는 다섯 명? <laughs> 스, 스승님, 저 일단 목이 마르거든요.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아유. 스승님, 배고파요! 갈증이 해결되니까 배가 고픕니다. 배가 고픈데 어떡하죠? 아까처럼 벌레를 먹어야 하나요? 저는 더 이상 그 벌레 같은 음식을 먹지 못합니다.
네.
벌, 벌, 벌레, 그럼 벌레 좀 주세요.
캐야죠.
벌레를 캐야 돼요? 어, 어, 어디서 캐요?
따라오세요.
네, 네, 갑니다. 버, 벌레를 캔대, 벌레를. 여기서 캐나요?
이 풀떼기에다가 그, 이 써보세요. 풀떼기에다가 이 써보세요.
네. 아, 씨앗, 씨앗하고 식이섬유 나와요. 씨앗, 식이섬유. 어? 스님, 저, 배가 살짝 슬슬, 오! 어, 뭐야, 여기 뭐야?
어, 여기 뭐 식인종 마을 아니에요?
밤 되면 뒤져요. 빨리 가죠.
아, 여기 왜, 왜, 왜 뭐 나와요? 뭐 나와요?
아까 그 원주민 엄청 많이 나와요.
아, 진짜요? 일단 갑시다. 일단 가자. 우와, 저기 위에 미친 거 아니에요? 저기 위 좀 보세요. 우와, 저거 뭐예요? 저거 스, 스승님 저게 뭐예요? 우와, 뭐야?
우리가 가면 죽는 곳이요.
<laughs> 아니, 뭐, 뭐가 있는데요? 스승님 뒤에 악어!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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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티티티티티티.
아니야! 스승님! 거미 부러졌어요! 거미! 죽여! 죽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스승님과 같이 있으면은 무서울 게 없다 이거야! 그렇지! 좋았습니다, 스승님. 대체 배가 너, 너무 많이 고픕니다. 어? 저 굶주려서 체력이 달아요. 스승님! 어, 다시 다잉! 다잉, 다잉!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랄랄랄랄, 올랄랄, 올랄랄. 어, 올랄랄. 올랄랄랄. 어, 어.
풀 다 캐요 빨리. 풀, 풀 다 뜯어, 다 뜯어.
네네네. 어, 급해졌어, 스승님. 어, 급해졌어, 스승님. 어, 어, 어. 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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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캐, 다 캐, 다 빨리 다 캐, 다 캐, 다 캐, 다 캐. 어, 다 캐, 다 캐, 다 캐.
벌레 먹어요.
벌레, 벌레, 네네, 잠시만요. 벌레, 벌레, 벌레. 어, 벌레 두 마리. 어, 냠, 냠. 조, 조금밖에 안 차요. 두 마리밖에 못 얻었어요. 어,
빨리 따라오세요. 그러면 빨리 따라, 빨리.
어, 근데 저 고기 있네, 고기?
말 보인다. 빨리 오세요.
저 고기 먹었어요, 고기. <laughs>
생고기 먹으면은 큰일.
냠, 냠냠. 어, 먹는 거 중독 걸렸어요, 식중독. 괜찮아요. 식중독 괜찮습니다. 아, 이제 배불러요. 휴. 아, 괜찮아. 먹는 거 중독. 어, 먹는 거 중독 좋아. 좋은 거야, 좋은 거. 어?
일단 레벨업 좀 빨리 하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오, 헉, 어, 야만인. 어, 토끼를 죽이다니, 야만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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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많이 아픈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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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포크테, 포크테다, 포크테! 주인님! 포크테, 포크테! 어, 나이스 샤샷! 어, 주인님 포크테 한 마리 더! 샤샷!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아, 아유, 아, 조질 뻔했다. 아, 갑시다, 갑시다! 주인님은 어느 문명까지 가셨어요?
저 강철요.
<laughs> 거짓말. 아, 아, 예, 예.
네?
아, 아, 진짜예요, 진짜?
리얼.
아, 아, 알겠습니다. 레알로다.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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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생, 야생. 어이, 뭐야? 어, 뭐지? 어, 방, 방금 여기 있었는데? 잠깐만. 어.
그만 때려요, 그만. 아파.
아, 아, 분명히 거기 있었어요. 어, 나 여기. 어, 조심해, 조심해요. 씨발, 레알로다가, 레알로다가 뒤져라, 레알로다가. 그렇지, 조져, 조져요. 샤샷, 최고였습니다. 일단 냠냠. 어, 네, 너무 아픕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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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laughs> 너무, 너무 맞았어. 가요, 가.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해가 지고 있어요, 스승님.
그 뭐냐, 인벤토리 열어 보세요.
여, 열었, 예, 열었어요.
그 모닥불 좀 찍어주세요. 모닥불. 고기 좀 구워 먹게.
아, 알겠어요. 잠시만 찍어볼게요. 모닥불 제조법 배우기. 저 배웠어요. 어, 저 체력이 막 달아요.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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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중독, 식중독, 식중독. 아, 알아, 알아, 알아. 스승님, 스승님, 저 죽는 거예요. 식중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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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스택. 스승님, 스승님, 저 죽는 거예요? 죽는 거냐고?
육 스택이요?
죽는 거냐고? 난 아니, 식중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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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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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 거냐고, 이 씨발!
육 스택이요?
야, 이 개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스승님. 제가 가진 걸 다 가지세요. 아이씨대로, 스승님. 어, 제 있는 거 모두 가지세요. 어, 어, 스, 스승님, 전 가요. 이미 떠난다고요. <laughs> 씨발! 스승님! 재밌었습니다, 스승님. 당신을 다시 못 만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만 재밌었어요, 스승님. 다음에 꼭 만나요. Adiós! 빨리 빨리, 두 시간 넘어가면 돼. 두 시간 넘으면 돼. 두 시간 넘어가면 돼. 어, 어. 아하! 세이브! 오! 세이브다, 세이브. 아, 환불할 수 있겠다? 좋았어. 자, 여러분들 코난 오늘 어쩌고? 예, 재밌게 잘했습니다. 게임의 완성도는 낮았고요. 환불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